오늘 본문에도 사 절을 보니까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다. 네피림은 자이언트라고 생각을 하지만 글쎄요, 그 당시라고 뭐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 되는 거인들이 살았다. 그것은 조금 신화적인 것 같고요. 뭔가 유명하고 귀걸이 장대한 건 사실일지 모르지만 판타지적인 무슨 자이언트고 이런 것은 저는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어쨌든 당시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는데 그 후에도 하나님의, 가만히 보세요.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, 이것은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 그 당시에 네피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 연합을 한다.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넘어가는 거예요. 세상 여인들에게, 우상 숭배하는 자식, 그 자녀들에게 다 넘어가는 거예요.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어떻게 되었느냐? 그들은 용사라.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었더라. 네피림을 배경으로 깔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뭐 네피림의 자식이든 뭐든지 어쨌든지 간에 셋의 계보를 떠난 사람들의 자녀들과 결혼하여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들은 어떻게 되었느냐? 그들은 용사가 되었답니다. 그리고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더라. 여기에 세속화의 핵심이 있는 거죠. 이 땅에서의 용사가 되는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는 교회 다니는 성도들의 마음이라. 그리고 그 자녀들은 자라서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 되었더라. 이것이 나쁜 것이냐? 제가 묻겠습니다. 나쁜 것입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의 여자들, 딸들과 결혼한 자식들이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성경은 여기서 이 사람들을 추켜, 치켜 세우지 않습니다. 가만히 보면은 모든 인류의 역사의 타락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별거 아닌 걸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. 안 믿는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이 맞는 것이냐?